사랑하는 성도들, 요즘 야구 시즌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야구 관중수가 작년보다 오십 퍼센트나 늘었다고 하는데 여러분도 야구 경기 좋아하십니까? 야구 경기에 늘 하는 말이 작은 공 하나에 죽고 작은 공 하나에 산다, 그런 얘기 많이 하죠. 타자나 투수나 그 조그만 공 하나에 집중해야지, 그래야 승리한다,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축구 경기를 하는 중계를 들을 때 늘 감독이 뛰어다니면서 외치는 단어가 하나 있죠. 집중, 집중, 집중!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 축구 경기에도 승리하는 비결은 집중하는 것입니다. 집중에 대한 많은 저술을 남긴 셰론 슈두몬이라고 하는 분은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성공의 열쇠는 적성이나 재능이 아니라 집중력이다. 선택과 집중을 많이 들었죠. 선택과 집중이 성공과 행복에 이르는 비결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지난 파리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선수들이 정밀함과 집중력을 요구하는 종목인 사격, 펜싱, 양궁에서 세계를 제패할 수 있었던 그 이유도 비결도 바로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용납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초집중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즘 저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제 마음속에 계속 울리는 단어 하나가 있어요. 집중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신목사 집중해. 말씀에 집중해. 기도에 집중해. 전도에 집중해. 이제 노회장도 다 끝났으니까 목양에 집중해. 제가 계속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준비하게 되고 저 자신도 이제는 남은 인생 목회에 집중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다짐을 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사실 요즘 우리 주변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미디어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핸드폰, 티비, 여러 가지 많은 카톡, 까똑 까똑 계속 그렇게 <laughs> 하게 되고 예배 가운데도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많은 요소들이 있고, 그래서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집중 이상의 초집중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슈퍼 포커스를 가져야만 인생에 성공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그 돋보기를 가지고 햇빛을 받아가지고 나무를, 나무 그 잎사귀를 태우기도 하고 때로는 잠자는 친구들 옷을 태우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하기도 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집중의 파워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도 예배에 집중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나는 교회 출발하기 전에 아 차라리 오늘은 예배에 집중하기 위해서 핸드폰을 그냥 차에 놓고 올라갈까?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그럼요, 모든 일에 우리가 집중해야만 합니다. 오늘 다윗을 보면요, 그의 삶에 위기가 왔을 때 어떻게 집중하며 초집중하며 문제를 풀어나가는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시편 육십이 편 다윗의 시로 우리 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다 같이요, 시작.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아멘. 이 절도 볼까요? 시작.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어, 여러분 이 시편만 보게 되면 다윗이 은혜 충만해가지고 축복 많이 받고 너무 평온한 가운데 나 영혼이 잠잠히 주님만 바라보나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을 보게 되면 시편 육십이 편의 말씀은 다윗이 그의 생에 가장 어려울 때 쓴 시예요. 그때가 언제냐? 그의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에게 반역을 하고 칼을 들이대는, 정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다윗은 맞서 싸우지도 못하고 그는 피난하게 되는 그런 어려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전혀 보이지 않아 극도의 불안과 극도의 절망 상태로, 여러분 삼 절의 말씀 보시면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것을 보는데요. 삼 절 말씀 보세요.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다윗은 지금까지 자기를 보호하는 줄 알았던 담과 울타리가 흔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믿었던 사람들이 흔들리는 배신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혼자밖에 없는데 다윗을 공격하는 무리들은 힘을 합해가지고 일제히 다윗을 공격하고 있는 이런 위기 상황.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 절에 보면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그들은 아주 조직적으로 다윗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악의 세력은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듣기 좋은 말을 너무너무 잘하고 앞에서는 그럴듯하게 말하면서 뒤에는 완전히 딴짓을 하고 있는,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자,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환경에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됩니까? 아니, 그거 다른 문제도 아니고 자식 문제라고 하면 이것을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이런 위기를 어떻게 돌파해 나가느냐? 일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하겠어요? 일 절입니다. 시작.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아멘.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만이라고 하는 단어 동그라미 쳐요. 다 같이 하나님만. 여기 이 단어가 중요한데 히브리어로 한다면 아크 엘, 엘이 하나님이잖아요. 아크 엘. 시작. 아크 엘. 영어로 God Alone 이라고. 여러분, 오늘 시편 육십이 편 이 짧은 구절에 일 절, 이 절, 사 절, 오 절, 육 절, 구 절에 아크라고 하는, 오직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계속 여섯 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다윗은 지금 이런 위기 가운데 압살롬을 보지 않는 거야. 배신자들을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는 어떻게 한다? 나의 영혼이 오직 아크엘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만 바라며. 오늘 사실 우리도 믿음 생활을 하지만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바라보는 게 너무 많잖아, 그죠? 주일날은 하나님 보면서 한 주간 동안 세상 이 사람 저 사람 바라보고 기대하고 그랬다 실망하게 되고 속상하게 되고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사실은 다윗은 이런 위기 가운데 보이는 압살롬을 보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왜 그래요? 오직 그에게서, 오직 구원은 하나님에게서 나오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구원은 오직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여러분, 살아보시면 수많은 어려움들, 정말 위기 가운데, 큰 질병 가운데, 왕따 당하는 어려움 가운데 처할 때 정말 누가 나를 구원해 줍니까?
여러분, 누가 나를 구원해 주냐고요? 돌아보면 오직 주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이런 위기 상황 가운데 늘 다시 한번 눈을 들어 내 영혼이 오직 하나님만 아크엘 바라보나이다. 그래서 여러분, 참다운 믿음은 무엇을 말하느냐? 독일의 순교한 본회퍼 목사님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 없는 듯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초집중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절의 말씀 다시 보실까요? 오직 그만이, 히브리 말로 뭐예요? 아크엘, 그죠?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의 시를 보면 힘이 있는 이유가 어디냐면, 다윗은 하나님을 얘기할 때 항상 일 인칭으로 얘기하는 거 아세요? <laughs> 다윗은 그냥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뭐 다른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을 얘기할 때마다 오늘 본문도 뭐라 그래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여러분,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보통 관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말씀합니다. 다윗은 오 절에서 한 번 더 일 절을 반복하는데요, 톤이 전혀 달라요. 일 절에서는 그냥 선언적으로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다 그랬는데, 다윗은 아직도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못하는 자신을 지금 바라보면서 자신을 향하여 뭐라고 외치고 있느냐? 오 절의 말씀 다 같이 크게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하나님만, 히브리 말로 뭐예요? 아크엘. 하나님만 바랄지어다. 여러분, 가끔 우리가 신앙생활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그런 얘기할 때가 있죠. 아, 사람 보면 안 돼. 어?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그런 얘기를 할 때, 여러분, 사실 초신자들은 사람만 보이고 하나님 보이지 않는데, 우리가 보, 보이는 사람 보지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 바라보라 그런 얘기하면 도리어 화가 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라 이 말씀은요, 사실은 오늘 저와 같은 믿는, 믿는 우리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라. 여러분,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다윗은 누구에게 지금 명령하고 있어요? 오 절의 말씀 가운데 백성들에게 너희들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 바라봐야 돼, 그러지 않지요. 뭐라고 해요? 내 영혼아. 다 같이 내 영혼아. Oh my soul. 내 영혼아. 신목사.
내 영혼아 라고 하면서 그는 지금 자신에게 셀프톡 하면서 내 영혼아, 어? 내 영혼아 하나님만 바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끔 우리가 다른 사람들 충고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또 다른 사람을 격려할 때도 있고. 근데 사람들은, 많은 사람 보면 자기 자신을 격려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 자신이 어려운 가운데 처하면 왜 나는 이 모양일까? 어? 나는 하는 일마다 안 되잖아. 죽어버려야지. 함부로 말을 할 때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여러분을 사랑하겠어요? 여러분 자신을 자신에게 격려해 주지 않는다면 누가 여러분에게 격려할 수 있겠어요? 우리 성도들은 다윗의 이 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내가 낙심하고 있을 때, 시험에 빠져 있을 때, 내 영혼아, 신목사 너 왜 그래? 어? 하나님만 바라봐야지. 왜 너 지금 사람 보고 왜 그렇게 낙심하고 있는 거야? 우리 성도들도 믿음 생활을 여러분이 승리하는 삶을 살려면 우리 자신에게 이 얘기를 할 줄 알아요. 다 같이 내 영혼아, 여러분 자신을 격려해주고 자신을 사랑해주고 하나님만 바라봐야지. 박권사 네가 왜 그래? 신집사 네가 왜? 여러분 자신에게 이런 셀프탁을 할 수가 있어야만 합니다. 다윗은 절망하기 쉬운 상황 가운데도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요즘 보면 그 multitasker, 멀티태스킹이라고 하는 단어를 어, 자주 듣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사람을 멀티태스커라고 그렇게 말하지요. 근데 우리 가운데 보면 남들은 한 가지 하는 것도 힘든데 동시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사람들 보면 아, 참 능률적이겠다. 어, 때로는 부럽기까지도 한, 음악 들으면서도 공부하고 또 전화하면서도 컴퓨터 일들을 다 능수하게 이렇게 해결하는 그런 사람들 보면 어, 참 부럽다 그런 생각도 할 수 있는데, 최근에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작가 요한 하리스가, 하리가 쓴 책 도둑맞은 집중력 Stolen Focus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저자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잘 들어보세요. 페이스북, 구글 등 빅테크 기업들은 우리가 스마트폰을 많이 보면 볼수록 돈을 더 많이 벌게 되는 거 아세요?
이에 빅테크 기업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들이 스마트폰 화면을 더 자주, 더 오래, 더 많이 보게 하는데 혈안이 되어 있으며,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 고민을 하고 있어 우리는 이를 인지하지도 못한 채 아무런 저항 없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 저도 핸드폰 보면 오 년 전에 사진 나왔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하고. 제가 보던 것들 자꾸 알고리즘을 해가지고 자꾸 일들을 보여주면서 핸드폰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라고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아세요? 이런 빅테크 기업의 씨이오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일 년에 적어도 두 번 Think Week이라고 하는 생각하는 주간을 가지고 그들은 핸드폰 다 놓고 가는 거예요. 모든 걸 내려놓고 생각하고 쉬며 그런 시간을 가지는데, 우리에게는 계속 핸드폰을 보라고, 계속 우리에게, 우리 주변에 계속 집중해 나가라고 그런 얘기하고 있고, 이 책에 따르면 요즘 미국 대학생의 집중력은 육십오 초이고 성인의 집중력은 삼 분이라고 하는데 믿기 어렵지만 그만큼 지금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 책에서 또 그런 얘기합니다. 멀티태스킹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나온 컴퓨터 관련 단어로 인간에게 적용할 수 없으나, 멀티태스킹이라는 단어가 탄생한 이후로 언제부터 종종 주변에 나는 멀티태스킹에 유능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다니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많은 실험들이 밝혀낸 사실로는 우리 인간은 한 번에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할 수 있으며 서너 가지 일들을 동시에 처리하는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사실 하나의 일에도 제대로 몰입하고 있지 않는 상태이고 빠른 전환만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소모적이어서 이 책에서는 우리는 한 번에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운전할 때에 전화도 하고 심지어 어떤 분들은 문자까지 보내는 분들이 있는데, 전문가들에 의하면 운전 중 휴대폰 사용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 상태로 운전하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 이상이면 운전면허 취소 사유가 되는데, 운전하면서 전화하는 것은 음주운전 이상으로 위험하다고 하는 말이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도 멀티태스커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안 믿어서가 아니에요. 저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또 다른 바알을 섬기고, 하나님 믿으면서 아세라상을 섬기고 멀티태스커를 했기 때문에 결국은 저들은 우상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저들 백성이 멸망하게 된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구약에서 신약의 성경을 우리가 면밀히 보면 계속 강조하는 것이 뭐냐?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라고 하는. 여러분, 그래서 시편 일 편 이 절에도 말씀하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말씀하고 있고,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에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여러분, 세상적으로도 그런 말하잖아요. 뭔가 하나 똑 부러지게 하는 사람이 성공한다고 하는데, 우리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똑 부러지게 집중하는 그 일, 다윗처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만 바라라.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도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그 비결이 뭐라고요? 뭐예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오직이에요. 다 같이 오직. 여러분, 부부간도 마찬가지잖아. 여러분, 아내만, 남편만 사랑해야 되지. 아내를 구십오 번 사랑하고 오 퍼센트 다른 여자를 두고 그거 용납할 수 있어요? 아니잖아. 언니, 언니, 그, 그, 그래야 가정이 행복한 것이고, 여러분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잘 들으셔야 돼요. 오직 사업 한 가지에 집중하시고, 선택과 집중, 공부하는 학생도 집중, 어? 여러분이 운동을 해도 집중, 여러분 신앙생활도 집중, 아멘도 안 하시고, 어? 모든 일에 마찬가지 집중이에요. 이제 우리 성도들 어려운 위기 가운데 다윗이 만약에 압살롬 자식 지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배신하는 것들 그거 묵상하면 속이 터져 죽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다윗은 오직 아크엘 하나님만 바라보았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땅에 믿음 생활하면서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으려고 자꾸 여러분이 노력하고 그러지 말아요. 이제 모든 일에 한 가지 집중하고, 우리 교회는 오직 주님, 다 같이 오직 주님. 개척교회부터 지금까지 오직 주님을 외쳤고, 이제 새로운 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가 오직 전도에 집중하는, 우리 온 성도들이 다 함께 오직 전도에 집중하고 나가서 우리 모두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윗이 받았던 이 경제적인 영적인 자녀의 모든 축복 다 누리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다 같이 오직 주님, 할렐루야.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대가 참으로 산만하게 모든 것들을 산만하게 만들고 신앙생활마저도 멀티태스커가 되어서 이것저것 분주하게 하나님은 온전히 아크엘하지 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성도들 짧은 인생 사는 동안에 선택과 집중하게 하시고 아크엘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 오직 예배에만 집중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 오직 전도에 집중하며 나가는 우리 명성제일교회 성도들 다 되기를 원합니다. 아크엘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 다윗과 같은 물질적으로, 믿음적으로, 영적으로 자녀들의 놀라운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충만하심이 이것저것 분주하게 사는 인생이 아니라 선택과 집중을 통하여 아크엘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배에 집중하고 주님께 집중하고 전도에 집중하며 우리에 맡긴 가정의 사랑에 집중하며 살기로 결단하는 주의 제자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민족 위에, 저 북녘 땅 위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세계 선교사님 사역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